그렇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원프로입니다. 오늘은 자, 우리 신입 회원님, 우리 백두산, 이름도 좋아요. 백두산, 우리 듬직한 우리 백두산 회원님. 자, 레슨 오늘 이 일차예요. 똑딱이. 아직은 똑딱이가 잘 안 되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자, 몸도 많이 불고 허리도 안 좋고 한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방 늘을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다음 주에는 어떻게 했을까? 오, very good. Very nice. 예, 똑딱이. 두산씨 재밌어요?
아, 네, 재밌습니다.
힘들죠? 할만하죠? 예. 자, 하나, 일자로 빼고, 어드레스 좋아. 둘, 셋. 오케이, 괜찮아요. 자, 다음은 점점 잘 칠 거예요. 오늘 두 번째라서 이제 적응이 되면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시죠. 우리 백두산 씨가 얼마나 느나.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셋. 네, 원프로가 이렇게 기본기부터 철저하게, 예, 빡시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많이 레슨 받으러 오세요. 여러분들 골프 기초를 잡아드립니다. 자, 하나, 둘, Y자. 그렇죠. 두산 씨도 소감. 원프로님 만나서 어때요?
아, 엄청 열정적이십니다.
아, <laughs> 열정적인 거밖에 없나요?
<laughs> 항상 열정적이시고, 예.
열정적인 거밖에 없나요?
아, 정말 쉽게 잘 가르쳐 주시네요.
<laughs> 아, 그래요? 진, 진심?
<laughs> 예, 진심입니다, 진짜.
네, 알겠어요.
예.
끝까지 잘 배워보세요.
네.
풀스윙 할 때까지.